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국은 불과 반세기 만에 선진국이 되었는데 왜 동남아시아의 많은 나라들은 여전히 제자리일까 하는 생각 말이죠. 분명 그곳에도 공장이 있고 자원도 풍부하고 사람들도 근면하게 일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성장의 속도는 어느 순간부터 멈춰버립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단순히 경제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회의 구조와 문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명확히 느끼시게 될 겁니다. 먼저 조금 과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동남아시아 대부분의 국가는 오랫동안 서양 열강의 식민지였습니다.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스페인, 미국 등 강대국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이 지역을 지배했습니다. 그들은 도로를 만들고 항만을 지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근대화의 시작처럼 보였죠. 하지만 그 목적은 현지인의 발전이 아니라 자원을 실어 나르기 위한 통로였습니다. 그래서 인프라는 항구와 도시 주변에만 집중됐고 농촌은 여전히 낙후된 채로 남았습니다. 결국 독립 이후에도 그 불균형은 고스란히 이어졌습니다. 정권이 바뀌고 국기가 바뀌어도 권력은 여전히 일부 엘리트에게 집중됐습니다. 경제는 성장했지만 그 혜택은 소수에게만 돌아갔죠. 결국 중산층이 얇고 사회는 부자와 서민으로 양극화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패는 구조가 되었고 법보다 사람이 먼저인 문화가 굳어졌습니다. 능력보다 인맥이 중요하고 공정보다 관계가 우선되는 분위기 속에서는 아무리 똑똑하고 성실한 사람이라도 노력만으로 성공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한국이 새마을운동으로 전국적인 균형 발전을 이루던 시기에 동남아의 많은 나라는 여전히 도시 중심의 발전만 추구했습니다. 농촌은 뒤처졌고 교육은 충분하지 않았으며 결국 산업은 고도화되지 못했습니다. 정치적 불안도 컸습니다. 쿠데타, 군사정권, 장기 집권이 반복되면서 정책의 일관성이 사라졌습니다. 한 정권이 세운 계획은 다음 정권에서 뒤집히고 투자자들은 불안을 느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기업들은 장기적인 혁신보다는 단기적인 이익만 추구했습니다. 한때는 외국 자본이 들어오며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기도 했지만 그건 값싼 인건비 덕분이었습니다. 임금이 오르자마자 경쟁력은 급격히 떨어졌고 기술이 없으니 다음 단계로 도약하지 못했습니다. 한국은 기술을 만들고 교육으로 사람을 키웠지만 동남아의 많은 국가는 여전히 조립 중심의 산업 구조에 머물러 있습니다. 노동력은 많지만 숙련 인력은 부족하고 기술을 축적할 제도적 기반도 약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언제나 같은 문제가 깔려 있습니다. 바로 부패와 무기력입니다. 돈이 권력이 되고 법은 선택적으로 적용되고 정의보다는 관계가 더 중요하다고 여기는 사회. 그런 사회는 결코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한국은 위기 때마다 국민 전체가 함께 방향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동남아의 많은 나라는 위기를 변화의 계기가 아닌 견뎌야 하는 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 차이가 오늘날의 격차를 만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동남아시아의 정치 구조를 보면 누가 정권을 잡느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정권이 바뀌어도 제도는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태국은 지난 구십 년 동안 스무 번 넘는 쿠데타를 겪었습니다. 민주주의가 자리를 잡기도 전에 군이 정치에 개입해 정권을 뒤집는 일이 반복됐죠. 국민들은 선거를 통해 지도자를 뽑지만 정책이 안정적으로 이어지지 못하니 장기적인 국가 비전이 세워지지 않습니다. 말레이시아 역시 오랜 세월 한 정당 중심의 정치가 이어졌습니다. 경제는 성장했지만 정경유착이 심했고 권력층의 비리 사건이 잇따랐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천십오 년에 터진 일엠디비 스캔들이 그랬죠. 국가투자기금이 권력자들의 사금고처럼 운영되면서 국민의 신뢰는 무너졌습니다. 결국 총리까지 교체됐지만 이후 새 정부도 큰 틀에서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필리핀은 또 다른 형태의 악순환을 보여줍니다. 민주주의는 형식적으로 존재하지만 정치는 여전히 가문 중심, 인맥 중심입니다. 마르코스 가문, 아키노 가문, 두테르테 가문처럼 정치권이 세습되고 권력이 가족 단위로 유지됩니다. 그 결과 국가의 핵심 정책은 국민 전체보다는 특정 세력의 이익에 따라 움직이게 되죠. 이런 정치 구조 속에서는 국가의 법과 제도가 사람보다 위에 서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부패가 발생해도 그 사람이 누구와 연결되어 있느냐에 따라 처벌이 달라집니다. 이게 바로 법의 선택적 적용입니다. 한 나라의 정의가 무너지는 순간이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 지역에서 정치적 불안정이 곧 경제적 불안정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태국은 쿠데타가 일어날 때마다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고 환율이 요동쳤습니다. 필리핀은 정부가 바뀔 때마다 외국 투자 기업들이 다시 타진 단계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베트남만 하더라도 빠른 성장을 하고 있지만 공산당 일당 체제 아래에서의 폐쇄적 의사결정 구조 때문에 투자자들이 정책의 투명성을 늘 불안해합니다. 이런 불안정한 정치 환경은 국민들의 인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은 점점 나라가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는 체념을 하게 되고 그 결과 법과 제도를 신뢰하기보다 개인적 인맥과 금전적 거래에 의존하게 됩니다. 한국은 산업화 시절에도 법과 제도를 세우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부패가 없었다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제도를 통해 점차 바로잡으려는 흐름이 있었죠. 반면 동남아의 많은 나라는 부패가 적발되더라도 관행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 차이가 쌓여 지금의 격차로 이어진 것입니다. 특히 미얀마의 사례는 정치 불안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한때 민주화의 상징이었던 아웅산 수치가 군부 쿠데타로 다시 가택연금되고 경제는 순식간에 마비됐습니다. 해외 기업은 빠져나갔고 젊은 세대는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그 사이 이웃 국가들은 미래 산업을 향해 나아갔지만 미얀마는 다시 수십 년 전으로 되돌아가 버렸습니다. 이처럼 동남아의 정치는 표면적으로는 민주주의를 표방하지만 실제로는 권력과 이익의 순환 구조 안에 갇혀 있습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시스템이 바뀌지 않으니 결국 국민의 삶도 달라지지 않는 겁니다. 이 악순환을 끊으려면 지도자가 바뀌는 것보다 제도가 바로 서야 합니다. 누가 정권을 잡든 법과 규칙은 모두에게 공평해야 합니다. 그 기본이 바로 서지 않으면 아무리 성장해도 그건 모래 위의 성에 불과합니다. 경제가 성장한다고 해서 그 나라가 곧 선진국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건 동남아시아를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수치상으로는 화려하죠. 베트남은 연평균 육 퍼센트 이상의 고성장을 이어가고 있고, 인도네시아는 이천삼십 년이면 세계 십 위권 경제로 도약할 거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성장의 속 내용입니다. 얼마나 벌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벌고 있느냐의 차이 말이죠. 베트남을 보면 지금은 세계 공장의 한 축으로 불릴 만큼 제조업이 활발합니다. 삼성, 애플, 인텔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잇따라 공장을 세웠죠. 하지만 생산라인은 대부분 외국 자본에 의해 운영됩니다. 현지 인력은 조립과 포장, 물류를 담당하지만 핵심 기술과 설계, 이익의 대부분은 해외로 빠져나갑니다. 공장은 있지만 기술은 남지 않는 구조. 이게 바로 성장의 착시입니다. 인도네시아도 비슷합니다. 자원이 풍부한 나라지만 그 자원을 가공하지 못합니다. 니켈, 석탄, 팜오일 같은 일 차 산업에 의존하고 있죠. 정부가 최근 전기차 배터리 산업을 키우겠다고 했지만 정작 배터리 핵심 기술은 여전히 외국 기업의 손에 있습니다. 결국 자원은 많지만 부가가치는 외국이 가져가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한때 아시아의 모범국이라 불렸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한국보다 일 인당 지디피가 높았죠. 하지만 지금은 정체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산업을 키웠지만 기술을 내재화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전자산업, 반도체 조립, 석유화학 같은 분야에서 국제기업들의 하청기지 역할만 하다가 자국 기술력을 쌓는 데 실패했습니다. 캄보디아는 세계 의류 공장의 하나로 성장했지만 임금이 조금만 올라가도 기업들이 바로 옮겨갑니다. 이유는 기술이 아니라 값싼 노동력이 경쟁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장의 기반이 늘 불안합니다. 공장이 문을 닫으면 일자리가 사라지고 경제는 순식간에 흔들립니다. 이런 나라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산업은 있지만 체계가 없다는 겁니다. 기술을 배우고 이전하고 발전시키는 구조가 약하죠. 교육과 연구개발 투자가 부족하고 정부의 산업 정책도 장기 계획보다는 단기 성과에 치우쳐 있습니다. 한국이 산업화를 추진할 때 가장 먼저 한 일은 배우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기업은 기술자를 키우고 국가는 연구소를 세웠죠. 그 결과 기술이 쌓이고 그 기술이 다음 세대 산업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동남아의 많은 국가는 외국 기업이 공장을 세워주면 그게 곧 발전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공장이 남긴 건 일자리뿐 기술은 남지 않았습니다. 결국 외국 기업이 떠나면 남는 건 빈 건물과 불안한 경제 구조뿐이었죠. 게다가 이런 산업 구조는 부패와 결합하면서 더 심각해집니다. 정부와 기업 간의 특혜, 인허가 거래, 정치적 로비, 이런 것들이 혁신을 가로막습니다. 투자를 해도 투명성이 낮고 정책이 정권에 따라 바뀌니 기업들이 장기적으로 연구개발에 투자할 이유가 없어진 겁니다. 결국 동남아시아의 산업 성장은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속은 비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제의 뼈대는 생겼지만 그 안에 심장이 없다고 해야 할까요? 기술과 제도, 그리고 사람의 성장 없이 지속 가능한 발전은 이뤄지지 않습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는 그 산업의 근본이 되는 사람, 즉 교육과 인적자본의 한계로 넘어갑니다. 경제가 성장하려면 결국 사람이 성장해야 합니다. 기술도 산업도 제도도 결국은 사람이 만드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동남아시아의 많은 나라들은 이 부분에서 여전히 큰 벽에 부딪혀 있습니다. 필리핀을 보면 그 모습이 잘 드러납니다. 필리핀은 영어 교육 수준이 높고 해외로 나가 일하는 인력이 많습니다. 그래서 노동력 수출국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죠. 문제는 그게 오히려 인적자본 유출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간호사, 기술자, 교사 등 국가의 미래를 지탱할 사람들이 더 나은 임금과 환경을 찾아 해외로 떠나버립니다. 남은 건 인력 공백과 정체된 내수 경제뿐이죠. 인도네시아는 인구가 이억 팔천만 명이 넘는 거대한 나라입니다. 하지만 교육 수준은 지역마다 큰 차이가 납니다. 자바섬처럼 도시 지역은 상대적으로 교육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지만 지방과 외딴 섬으로 갈수록 학교조차 없는 곳도 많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우수한 인재가 자라기 어렵고 결국 기업들은 숙련 인력을 구하지 못해 외국 기술자에 의존하게 됩니다. 미얀마는 더 심각합니다. 지속된 내전과 군부 통치로 인해 교육체계 자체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한 세대가 통째로 잃어버린 세대가 되어버린 셈이죠. 학교를 다녀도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하고 대학을 나와도 일자리를 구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젊은 세대는 나라를 떠나거나 비공식 노동시장에 머물게 됩니다. 라오스나 캄보디아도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교육 예산이 턱없이 부족하고 학교 교사들조차 생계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그 결과 아이들은 조기 취업을 선택하거나 농촌 노동에 투입되면서 배움의 기회를 잃습니다. 이런 악순환 속에서 사람이 자산이 아니라 사람이 비용으로 여겨지는 사회가 형성된 겁니다. 한국은 산업화 초기에 교육을 국가의 중심 과제로 삼았습니다. 배우면 달라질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죠. 그래서 국민의 평균 교육 수준이 빠르게 올라갔고 그게 산업과 기술 성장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동남아의 많은 국가는 교육이 여전히 돈이 있는 사람만 받을 수 있는 특권으로 남아 있습니다. 가난이 교육을 막고 교육의 부족이 다시 가난을 이어가죠. 결국 이런 사회에서는 혁신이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새로운 생각을 할 여유가 없고 기존의 틀을 벗어날 힘도 없습니다. 정치가 바뀌어도 제도가 세워져도 그걸 운영할 사람의 수준이 따라주지 못하면 결국 발전은 껍데기에 그칩니다. 더 큰 문제는 교육이 단순히 학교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사회 전체가 배움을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데 많은 동남아 국가에서는 단기적 생계가 더 우선입니다. 오늘을 버티기 위해 내일을 포기하는 구조가 자리 잡은 겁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정부가 아무리 좋은 정책을 세워도 그걸 이끌어갈 사람이 부족합니다. 결국 외국 자본과 기술에 의존하고 그 속에서 자립의 기회는 점점 멀어집니다. 사람이 자산이 되지 못하는 나라, 그 나라의 발전은 늘 외부에 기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의존은 언젠가 새로운 형태의 식민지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외적으로 성공한 나라, 싱가포르의 사례를 통해 동남아시아가 여전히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외의 나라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동남아시아의 수많은 나라들 중 유일하게 완전히 선진국 반열에 오른 나라, 바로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는 면적이 서울보다 작고 자원도 거의 없습니다. 그런 나라가 어떻게 아시아의 금융 중심이 되고 세계 최고 수준의 소득을 자랑하게 되었을까요? 그 비밀은 단순했습니다. 제도, 교육, 그리고 신뢰. 이 세 가지를 지키는 것이었죠. 천구백육십 년대 싱가포르는 말레이시아에서 분리 독립한 직후 실업과 빈곤에 시달리는 작은 항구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리콴유 총리는 분명한 목표를 세웠습니다. 작더라도 깨끗한 나라, 가난하더라도 정직한 나라가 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부패를 단호하게 끊어냈습니다. 공무원이 뇌물을 받으면 그의 인생 전체가 끝난다는 메시지를 분명히 했죠. 법은 강했고 예외는 없었습니다. 정치인부터 청소 노동자까지 법 앞에서는 모두 같아야 한다는 원칙이 지켜졌습니다. 이와 함께 싱가포르는 사람에 투자했습니다. 아이들의 교육에 국가 예산을 집중했고 성적이 좋은 학생들을 해외로 유학 보내 기술과 행정을 배우게 했습니다. 그들이 돌아와서 나라를 운영했고 그 시스템이 다음 세대를 키웠습니다. 또한 싱가포르는 자신들의 한계를 명확히 알았습니다. 자원이 없다는 걸 인정하고 대신 신뢰를 자원으로 삼았죠. 기업이 투자하면 계약이 지켜지고 법이 투명하게 작동하며 세금이 예측 가능한 나라. 그 신뢰가 자본을 불러왔습니다. 이 작은 나라의 기적은 결국 사람과 제도에 대한 믿음으로 이뤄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지금의 동남아시아가 배워야 할 마지막 교훈입니다. 태국은 쿠데타의 역사에서 벗어나야 하고 필리핀은 가문 중심의 정치에서 벗어나야 하며 인도네시아는 자원 의존에서 기술 중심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캄보디아와 미얀마는 먼저 교육과 인권의 토대를 다시 세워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거치는 데에는 오랜 시간과 인내가 필요하겠죠. 하지만 싱가포르의 성공은 그것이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경제는 숫자로 움직이지만 문명은 사람으로 움직입니다. 법이 공정하고 교육이 평등하며 노력하는 사람에게 기회가 돌아가는 사회. 그런 시스템이 세워질 때 어떤 나라든 선진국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동남아시아는 여전히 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완전히 지우지는 못했지만 다음 세대를 위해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결국 나라는 크기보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부패보다 원칙을, 편법보다 신뢰를 선택하는 순간 기적은 다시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때 백 년이 지나도 선진국이 불가능하다고 불렸던 그 말이 비로소 틀렸다는 걸 증명하게 되겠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길었지만 우리가 어디서 출발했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